자, 짧죠 이거는? As a result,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따라서요. 따라서 게다가. 예를 들면 대신에, 예를 들면 따라서, 어, thus가 따라서 as a result야. Nevertheless도 되게 많이 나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신에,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다가. 만약 당신이 성공하기를 원한다면, 이게 주제문이야. 자, 이거는 이걸 외워야 돼. 이런 거 나오면 좋은데 서술형, 그지? 만약 당신이 원하면, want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가져요. 성공하기를 원하면 나는 highly는 highly는 대단하게라는 뜻이야. very의 뜻이야. 맞아 이게. 그냥 high는 그냥 high는 형용사랑 부사가 같아. 높은도 high고 높게도 high야. Highly는 대단하게, 매우 그런 뜻이란 말이야. 굉장히 달라. 이 highly가 high의 부사가 아니야. 관계가 없어. 높은 높게가 그대로 high예요. 그 비행기가 높게 난다 할 때 high를 쓰는 거야. Highly는 대단하게. 물론 그걸 우리말로 나는 그 사람을 높게 평가한다, 높게라고 번역을 해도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높게는 이걸 써야 돼. 이런 건 실제로 추상, 추상적인 높이가 아니라 물리적인 높이. 아까 얘기했지. 비행기가 하늘을 높게 난다. 그럴 때 쓰는 거야, 이 high는. High 쓰면 안 되는 거야. A는 그걸 물어본 거예요. High랑, high랑 highly의 구별. Recommend가 뭐야? 추천하다, 권장하다. 이 동사는 목적어로 동명사를 갖는 거야. 동명사. Learning. to부정사는 가질 수 없어요. To learn 안 돼요. 그 다음 여기 뭐 너무 당연해서 안 했는데 learn은 to부정사를 목적으로 갖는 거야. learn은 to부정사를. 여길 또 반대로 being 이거 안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이 문제를 빈칸 추론 문제로 내면 빈칸이 여기야. 이게 핵심어야. Learning to be happy first. 여기가 빈칸이야. 주제문이니까 이게 빈칸이 여기서 나올 거 아니야. 빈칸은 주제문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에 뚫어놓는 거야. 자, 요 문장. 서술형 주제문 외워야 돼. 주제, 이게 주제야, 지금 나온 거. 빈칸, 삽입, 배열, 나는 대단히 매우 권장하는 바이다. 배울 것을. 뭘 배워? To be happy first. 우선 행복해지는 것을 배우기를 권장한다. 성공하려면 먼저 행복해지는 걸 배워라. 이게 주제야. 행복해지는 걸 먼저 배워야지 성공할 수 있다. 네가 성공하기를 원하면 먼저 행복해지는 걸 배워. 행복해져야 성공할 수 있어. 이게 주제문이야. 행복과 성공의 상관관계네. 주제. The correlation. 이 co는 뭐 꼭 안 써도 돼요. 그냥 relation만 써도 돼. The correlation. 상관관계라는 뜻이야. relation이 그냥 관계라면 co를 붙이면 상관관계, 서로 관련 있는 관계란 말이야. Between A and B 이런 형태. A와 B 사이의 상관관계. A 뭐가 들어가야 돼? 행복, happiness. Y를 I로 고쳐야지. happiness. 행복과 성공, success. 행복과 성공의 상관관계. 행복해야지 성공할 수 있다는 얘기야. 성공하려면 행복해야 된단 말이야. 주제 들어보면 다 쉽지? 주제를 먼저 얘기하고 그 근거를 쭉 제시해요. It is possible. 가주어네, it이. 항상 it이 주어일 때는 가주어인가 뭐라 그랬죠? It이 주어야. 너 가짜 아니냐? 뒤를 봤더니 to부정사 이하가 보여. 음, 이게 진짜 주어야. To become successful. 성공적이 되는 것은 가능해. 같은 얘기 나오겠지 뭐. 행복해야지 가능하다. 그렇게 나오겠지 뭐. Without 전치사야. 전치사 뒤에 동명사. 우선 먼저 배우지 않고 learn to부정사를 목적으로 간다 그랬지? 이런 걸 이제 양보라고 하는 거야. 여기다가 만약에 얘들아 이 앞에다가 연결어 붙였다면 of course가 붙었겠죠. 양보가 뭐야? 한 발짝 뒤로 물러서는 거죠. 앞에서 성공하려면 행복해진 것부터 배워 그랬어. 물론 어? 먼저 행복해지는 걸 배우지 않고도 성공적이 되는 게 가능해. 이거 봐. 이게 양보잖아. But! 다시 그러나. 물론 행복해지는 걸 먼저 배우지 않고도 성공할 수 있어. 하지만 나는 강력하게 권장한다. 아까 얘기했던 걸 다시 한번 더 강하게 강조하기 위해서 한 발짝 뒤로 물러섰던 거, 양보했던 거란 말이야. 나는 강하게 권장한다. Against it. 그것에, 그제? 반대할 것을. 그것이 가리킨 건 바로 이 앞에. 어? 먼저 행복해지는 걸 배우지 않고도 성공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것에 강력하게 반대할 것을 권장한다. Against it 해야지. Against의 반대말은 for거든. For.
만약에 for를 쓰면 찬성하다가 되는 거야. Against의 반대말은 for예요. Because 왜냐하면 만약 네가 불행하다면 before 뭐 하기 전에, 네가 성공하기 전에 불행하다면 넌 가능성이 있어. 이때 이건 뭐야? 비교급 강조부사네. 훨씬 더 불행해질 가능성이 있어, 나중에. 성공하기 전에 불행했어. 어? 근데 어쩌다가 성공을 했어. 그럼 뭐야? 더 불행해진대. 자, 불행했었는데 성공했어. 그럼 더 불행해진다는 거야. 어? Based on 전치사처럼 외우라 그랬죠? 뭐뭐에 근거하여. Based on 그냥 전치사처럼 외워. 뭐뭐에 근거하여. 내 자신의 경험. 아까도 내 자신의 경험에 어? 근거해서란 말 나왔었는데 아까 문제에서. 내 자신의 경험에 근거해서 분사구야, 분사. Becoming. 그래. 뭐 얘를 꾸며주는 분사로 봐도 되고 그냥 독립적으로 분사로 봐도 돼요. Becoming. 분사야, 동명사가 아니라. 재정적으로 성공적인. 재정적으로 성공이 되는 게 부, 부자가 되는 거죠. 재정적으로 성공이 그렇게 되는 내 자신의 경험에 근거해서. 그리고 다른 부유한 사람들의 그것. 자, 여기에 되게 비번이 되게 중요한데 여기에 짜자자잔 짜자자잔 이게 틀렸네. 얘들아, it은 수식을 받을 수 없어. 뒤에 이렇게 봐. 전치사 더하기 목적어는 수식어잖아. It은 수식을 받을 수 없어. 자, 얘들아, 어떤 명사가 반복됐어. 그럼 얘를 대명사로 받을 수 있잖아. 근데 대명사로 쓰려고 보니까 뒤에 꾸며주는 말이 있어서 수식. 수식어가 있었단 말이야. 수식어. 수식어, modifier가. 전치사 더하기 목적어는 대표적인 수식어야. 자, 수식어 앞에 쓸 수 있는 대명사는 단수일 때 뭐? That, 복수일 때 those라 그랬죠. It은 안 돼. Them 이런 거 안 되거든. 엄청나게 저 중요한 거죠. It이. 요 it을 that으로 바꿔줘야죠. 그리고 that이 가리킨 건 뭐야? 경험, experience. Experience란 단수명사가 반복된 거야. 수식어 앞에서. 그럴 땐 that을 쓰는 거야. 다른 부유한 사람들의 그것, 그것이 바로 experience란 말이야. It은 안 돼. 수식을 받을 수 없어. That. 내 자신의 경험에 근거해서 재정적으로 성공이 되는 내 자신의 경험에 근거해서 그리고 다른 wealthy 부유한 사람들의 그것, that! 그것에 근거해서 난 알고 있어. I have found 내가 발견해 왔다는 사실을. 부를 find가 오형식으로 쓰이죠. find 목적어 to부정사. 그치? find는 지각동사나 사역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써야 되는데 이제 to be 생략할 수도 있어. 보어 자리, 주격 보어나 목적 보어 자리에는 to be 생략할 수 있다 그랬죠? 이 to be 생략해도 돼. Found wealthy 그다음 바로 a personality multiplier. 저게 핵심은 아니지만 여기다 빈칸 날 수도 있어요. 학교 시험이니까. Personality multiplier.
내 자신의 경험 그리고 다른 부유한 사람들의 그것 경험에 근거해서 봤을 때 난 알고 있어. 나는 그지? 어, 알아. 내가 발견했다는 사실을. 부란 personality가 인성이야. Multiplier가 뭐야? 배가시키는 것. Multiple 형용사야. 어? 배가적인 그 말이거든. 동사가 multiply. 이게 동사야. Multiply. 배가시키다. 그리고 갖다가 이렇게 y를 i로 고치다면 er 붙였죠. 배가시켜주는 사람이나 어떤 물건 multiplier. 인성 배가제? 어? 인성을 두 배, 세 배로 이렇게 배가시켜주는 것. 뭐가? 부가. 부가 인성을 갖다가 두 배, 세 배로 배가, 배가시켜주는 것이라는 사실을 발견했어. 자, 인성이 좋은 사람이 부자가 됐어. 인성이 좋은 사람이 부자가 되면 어때? 인성이 더 좋아지는 거야. 인성이 나쁜 사람이 부자가 되면 인성이 더 나빠지는 거야. 나쁜 새끼가 부자가 되면 더 나쁜 새끼가 되는 거고요. 좋은 사람이 부자가 되면 더 좋은 사람이 되는 거야. 여기 빈칸. 자기 자신과 다른 사람의 경험을 볼 때, 어? 나쁜 놈이 부자가 되면 점점 더 나쁜 짓을 해. 더 부자가 되려고 기를 쓰는 거야. 송지 조는 거 아니지? 어? 착한 사람이 부자가 되면 더 착해져. 그 부를 있잖아. 남을 위해서 쓰려고 한단 말이야. 자, 요 문장 삽입 연결하기로 했으니까 예를 드는 걸 거 아니야. 지금 예를 드는 거잖아. 예를 들어내. 예를 들어서 for example이 들어가야 되겠네. 예를 들어서 내 자신의 경험, 다른 부유한 사람들의 경험을 어, 근거해서 봤을 때 재산이, 부가 인성, 우리가 가진 인성을 갖다가 두 배, 세 배로 만들어주더라. 착한 놈이 부자가 되면 더 착한 놈이 되고 나쁜 놈이 부자가 되면 더 나쁜 놈이 된다. 거의 다 했어. 기운내. 자, 그거에 대한 지금 가정을 해주잖아. 만약 네가 잔인해, 인성이 잔인해. 그리고 unkind, 불친절해. 근데 이런 새끼가 부자가 되면 더 잔인해져. 더 불친절해지는 거야. 왜? 내가 잔인하고 불친절한 결과 내가 부자가 됐다고 생각하거든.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잔인하게 굴었어. 불친절하게 굴었어. 그래서 내가 부자가 된 거야. 그래서 더 막 악독하게 그러는 거야. 만약 네가 잔인하고 불친절하다면 then 그러면 being, 이 주어 자리죠. 동명사나 부정사가 돼야 돼. being이나 to be가 돼야지. 여기를 그냥 be하면 안 돼. Being wealthy, 부자가 되는 것. Wealth가 부고 wealthy가 부유하냐? 부유하게 되는 것이 만들어줄 거야. 너를. Even 비교급 강조야. 훨씬 very 안 된다고 했어. 훨씬 더 잔인하게. 그리고 훨씬 더 불친절하게 그렇게 만들어줄 거야. 그래야지 문맥에 맞잖아. 여기를 만약에 more를 less로 고치면 어휘가 틀려. 이 문제도 어휘 낼 수 있겠다. Less로 하면 안 돼.
어휘. 왜냐하면 왜 그럴까? 왜 이렇게 배가가 될까? 잔인하고 불친절한 새끼가 부자가 됐어. 그럼 더 잔인해지고 더 불친절해져. 왜? 너는 심지어 그래 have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생존과 관련된 이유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to be nice 친절하게 할, 누군가에게 더 이상 친절하게 할 어떤 생존과 관련된 이유가 없기 때문에 내가 남들한테 친절하게 할 필요가 없는 거야. nice하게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아까 얘기했잖아. 잔인하고 불친절했는데 더 돈을 벌었어. 잔인하고 불친절했는데 내가 돈을 벌어서 부자가 됐으니까 아, 이게 맞구나, 이 방식이. 남들한테 nice하게 할 이유가 없는 거야. 내용 이해 잘 하셔야 돼요. 어휘 문제 나왔을 때. nice가 kind잖아. 그래. 그래서 nice 자리에다가 뭐 cruel이라든지 unkind라든지 나쁜 말 쓰면 안 되는 거죠. merciless, 무자비한 이런 거 다 안 되는 거예요. 자, 그 반면에 반면에 나오겠죠. 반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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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면에 아니면 대신에. 아까 전제 반면은 없었으니까 대신에가 들어가야 돼. instead 대신에, 대신에, 반면에. 자, 다 했어. 자, 만약 대신에 네가 친절해, 반대잖아. 그리고 generous해. generous가 뭐야? 관대하냐, 관대한, 관대한, generous, 관대한. cruel의 반대말이야. 관대하다면 그러면 똑같죠. 이 주어 자리에 being wealthy, 부자가 되는 것이 너를 더 그렇게 만들어줘. 너를 더 그렇게, 더 그렇게가 뭐야? 더 친절하고 더 generous하게. 요 so가 가리키는 게 kind and generous란 말이야. 이때 so는 대명사로 쓰인 거예요. 자, 여기 뭐 마찬가지 less 하면 놈에게 반대겠지? 친절하고 generous, 아주 인정 많은 놈이 부자가 되면 더 친절해지고 더 인정 많게 돼. 그럼 왜 그래? 부가 제공해줘. 더 많은 그런 기회를. For doing so. 그렇게 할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해주기 때문에. 자, 내가 돈이 많으니까 더 친절하게 베풀 수 있는 거야. 어? 더. 뭐를? Less로. 이거의 주제가 뭐라? 크게 보면 얘들아, 어? 크게 말하면 뭐라, 뭐랑 뭐의 관계야? 행복과 성공과의 관계야. 행복해져야지 성공할 수 있다. 먼저 행복해야 성공할 수 있어. 이게 주제란 말이야. 그치? 그리고 그거에 대한 근거로 든 게, 어? 인성이 있잖아. 어? 인성이 행복해진 것, 행복해짐에 따라서 인성이 있지 두 배, 세 배로 증가한단 말이야. 좋은 인성은 더 좋게, 나쁜 인성은 더 나쁘게 이렇게.
예, 출제가 높아. 원래 답은 이 번이었고 예를 들면 대신에 자, 쪽 문제는요. 어법상 틀린 거 바르게 고쳤었죠. 아까 그 it이 아니라 뭐야? that. 그 되게 중요한 문법이야. 이 문법은 되게 중요했어. 이 문법은. It은 it이나 them 이런 아이들은 그냥 이렇게 지시대명사들은 뒤에 이렇게 수식어가 올 수 없어. 수식을 받을 수가 없어. it 대신에 that을 쓰는 거고요. them 대신에 those를 쓰는 거야. 아주 유명한 거고요. I have found wealth to be a personality multiplier 의미하는 말 우리 구체적으로 써라. 얘기했잖아. 착한 애는 더 착해지고 나쁜 애는 더 나빠진다 이거야. 오늘 세 개가 특별하게 어렵지도 않고 쉽지도 않고 그러면서 딱 공부하기 딱 좋아. 이 정도면. 세 개 중에서 하나 반드시 나온다. 셋 중에 하나는 반드시 나와. 진짜로. 셋 중에 하나는 하나 아니면 두 개까지 나올 수 있어.